You're not perfect, sport. And let me save you the suspense. This girl you met, she isn't perfect either. But the question is whether or not you're perfect for each other. That's the whole deal. That's what intimacy is all about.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인데 한글날이라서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할리스 페스티벌을 친구랑 같이 가기로 했어요. 사 년 만에 도시락을 싸서 가는 페스티벌이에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되게 적어요. 적어. 일단은 이렇게만 가져갈게요. 이제 저는 준비하고 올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준비를 다 끝냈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안녕. 아, 이거 코트 그때 한남동에서 입어봤던 거 이십구 센티미터로 주문해서 받은 거예요. 신발도 주문했는데 그거는 조금 시간이 걸려서 아직 못 받았거든요. 그것도 받는 대로 나중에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스콘 두 개랑 쿠키 하나를 샀어요.
부스가 진짜 많아요. 에어팟.
옆에서 종이 의자나 다음 받아가시면 돼요. 팔찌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하나 뽑아주세요. 확인해드릴게요.
상을 받았네요.
안에서 뭐 미니게임도 하실 수 있고 같이 유튜브도 볼 수 있고 뭐 이상형 월드컵, 방탈출, 마피아 뭐 이런 것들을 등등 할 수 있는데
그 이렇게 느려. 이거 이기면 뭐예요?
어, 이기면 랭킹이 올라가요.
아, 아. 지금 스마트 오더로 커피 주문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마신 건 없어. 그래도 열중한.
와,
Not perfect, sport. And let me save you the suspense. This girl you met, she isn't perfect either.
새우입니다. 율리가 가져온 거.
But the question is whether or not you're perfect for each other. That's the whole deal. That's what intimacy is all about.
프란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재밌게 놀아볼까요? 네. 아니 제가 뭔지 모르고 마셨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할리스커피가 아니라서 화가 나가지고.
미쳤어.
아 근데 아니요, 저는 할리스커피 페스티벌에 나왔다고 막 막 괜히 없는 말 지어내서 홍보하고 전 이런 거 진짜 딱 질세요. 오직 음악에만 집중하고 여러분들과 교감하는 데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야.
오렌지, 레몬 과육에서 느껴지는 citrus함, 견과류 같은 고소. 취향에 맞는 커피 말씀해 주시면 시음 도와드립니다.
나 이거?
두 스푼을 골랐어요. 갈러 갑니다. 아이고 힘들어.
나는 얘로 해야 되겠다.
어디다 붙일 거야?
가운데다가.
이거 귀엽다. 사진 찍자. 우리의 갬성입니다. 이거 하자. 이거 어떻게 빌려요?
보드게임 몰라. 이거
드디어 에릭남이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역할을 꽉 채워주셔야 돼요.
미리 본 영화 오늘 밤 나와 샴페인 어때?
주사위 왜 있냐?
이게 왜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이렇게 하는 거지.
야, 엎어가지고.
오. 아이고, 아이고.
여기 되게 잘 넘어질 것 같아.
어.
장...
음, 어흥, 어흥.
음.
예. 안녕. 저는 이제 집에 왔고 씻고 자보려고 해요. 오늘 페스티벌 진짜 좋았고 제가 소라님을 원래 잘 몰랐었는데 오늘 공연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오는 길에 계속 그분 노래 찾아서 들으면서 왔어요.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페스티벌 또 가고 싶어요. 그럼 저는 자볼게요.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